세상을 바꾼 발명품들, 사실은 실수와 우연에서 탄생한 경우가 많습니다. 우연히 발견된 인류 역사 발명품 탑텐을 알아봅니다. 십 위 포스트잇. 강력한 접착제를 만들려다 접착력이 약해져버린 실패작이었으나 오히려 메모지로 대성공. 구 위 감자칩. 천팔백오십삼 년 손님이 감자가 두껍다고 불평하자 요리사가 얇게 튀겨 세계 최초 감자칩 탄생. 팔 위 아이스크림 콘. 천구백사 년 세인트루이스 박람회에서 접시가 다 떨어지자 옆 부스의 과자를 접시 대신 사용해서 데이트. 칠 위 청바지. 원래는 십구 세기 미국 광부들을 위한 튼튼한 작업복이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패션 아이템으로 변신. 육 위 마이크로파 오븐. 레이저 기술 연구 중 엔지니어 주머니에 초콜릿이 녹는 걸 보고 발명. 오 위 페니실린. 천구백이십팔 년 플레밍 박사가 곰팡이가 세균을 죽이는 걸 우연히 발견한 세계 최초 항생제. 사 위 팝콘. 원시 시대부터 우연히 불에 떨어진 옥수수가 터지며 발견, 지금은 대표 간식. 삼 위 코카콜라. 천팔백팔십육 년 원래는 두통약 시럽이었으나 물 대신 탄산수에 섞으며 음료로 발전. 이 위 엑스레이. 렌트겐이 음극선 실험 중 빛이 통과해 뼈가 보이는 것을 발견하여 의학혁명에 기여. 일 위 인터넷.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 국방부가 군사용 프로젝트로 시작되어 민간에 개방되어 지금의 인터넷으로 진화. 세상을 바꾼 발명품들 다 실수와 우연에서 시작됐다니 놀랍지 않나요? 여러분은 어떤 발명이 가장 흥미로웠나요?